이번 시간엔 아카데미를 마치며 한 두 달 정도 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을 마지막으로 6주간의 밀착교육 실시간 라이브 아카데미 교육이 끝났습니다. 교육을 하는 동안에 시장이 썩 좋지도 그렇다고 나쁘지도 않았던 것 같은데 구독자분들, 팬분들 매매들 잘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이 6주간의 여정, 매일같이 매매를 하며 어떤 종목을 시가 베팅해야 하는지, 당일 주도주 단타 매매를 할 때는 어떤 종목을 먼저 잡아서 매매를 해야 하고 매도는 어떻게 해야 하며 어디서 하는지, 어떻게 매도가를 보는지, 1순위 종목은 뭔지, 2순위 종목은 무엇인지, 걸러야 될 종목은 무엇인지 5초 만에 바로 판단이 설 수 있도록 매일매일 집중적으로 학습하고 반복적으로 교육을 했는데요. 교육 막바지쯤엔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일취월장들 하시고 자신감이 넘치는 걸 보면서 보람도 많이 느꼈습니다. 주식이 아무리 정답이 없다곤 하지만 최대한 정답에 가깝게 확률을 올릴 수 있다는 것도 알았을 테고, 주식은 처음부터 잘 배워야 한다는 걸 깨달았을 겁니다. 저녁부터 아침까지 일을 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하루도 빠짐없이 교육을 듣는 분, 교육에 참여하는 분, 직장에서 참여하는 분, 자영업을 하면서 참여하는 분, 전업 투자를 하면서 듣는 분 등 각자의 환경은 모두 다르지만 모두 미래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하나라도 더 얻어가기 위함이 느껴져서 저도 피곤한 날도 있고 에너지 소모가 많았지만 최선을 다했고 한 분 한 분 모두 잘 따라와 주셔가지고 별탈 없이 아카데미 교육이 잘 마무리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교육을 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소리가 그동안 너무 쓸데없는 것을 많이 배웠다. 쓸데없는 잡지식이 많다는 거겠죠. 이렇게 주식이 간단한 건가? 정말 이렇게 간단한 건가? 그리고 주식 인생에 가장 잘한 게 아카데미에 들어온 것이다. 이 아카데미에 들어온 것이 내 주식 인생에 가장 잘한 것이다. 앞으로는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다. 미래와 주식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졌다. 다른 건 듣고 싶지도 배우고 싶지도 않다. 그러니까 다른 주식을 배우고 싶지 않다는 거죠. 다른 주식을 괜히 희석시키고 싶지 않다. 이 말이죠. 너무 큰 깨달음을 얻었다. 이제는 자신감이 넘친다. 혼자서도 이젠 잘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말을 많이 들었는데요. 그만큼 그동안 몇 년간 주식을 어렵게 공부했고 혼자 공부한 분도 있을 테고 어디서 주식을 배운 분도 있겠죠. 어렵게 공부했고 복잡하고 쓸데없는 것을 많이 배웠다.
제가 항상 하는 말이죠. 주식이 어렵고 복잡한 것이 아니라 본인이 어렵고 복잡하게 만드는 것이다. 어렵게 주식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주식은 처음부터 잘 배우고 습득을 해야 한다. 머리에 딱 넣을 때. 왜 맨날 이런 말을 하나 확실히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교육을 들은 한 분 한 분 모두 6주간 반복학습, 반복 실천으로 습득한 기준대로 매매를 잘 하셔서 자본주의 최고의 산물이라는 이 주식시장을 본인의 평생 ATM으로 잘 만들어 앞으로는 주식으로 벌어들이는 금융소득으로 경제적 자유를 꼭 이루길 바라며 부디 이 롱런하는 주식 투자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도 당분간 조금 쉬고 좋은 모습으로 좋은 콘텐츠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